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인류의 역사를 정리해 보면 하나님이 계시네, 이런 인식을 갖는 거죠. 그것이 맨 첫 번에 인식을 갖게 되는 게 뭐라고요? 시간관념, 시간에 대한 개념, 올람이라고 하는, 알람이라고 하는 그런 영원한 시간, 시작도 끝도 없는 큰 덩어리의 영원한 시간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것에 인간이 눈이 떠져서 깜놀하여 거기로부터 인류의 어떤 그 하나님과의 관계, 신과의 관계가 출발한다. 그렇게 보지요. 그렇게 해서 그분들이 그 큰 알람이라고 하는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 계신 엘로힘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올람엘 시대라 그렇게 말한다 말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분을 아주 구조적으로, 행동적으로, 구체적으로 그분을 찾아 헤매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 시대다 말이죠. 그 찾아 헤매느라고 그걸 가리켜 그냥 엎치락 뒤치락 그러면서 조금씩 더 알아가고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알아가고 만나가고 그런단 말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하고 씨름한다는 소리예요. 잘 모르겠으니까. <laughs> 아이고 참, 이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야 모르겠는 거야. 그러니까 이스라엘이지. 그래서 하나님과 씨름하는 거예요. 당신 누구세요? 그걸 알라고 말이야. 그 이스라엘 시대가 지나고 나니까 임마누엘 시대가 오는 거예요. 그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을 그렇게 알고 싶지? 그렇게 아는 방법이 가장 쉬운 방법이 뭔지 알아? 뭔데요? 그러니까 그냥 그 하나님을 추상적으로 보이지도 않아. 잘 모르겠어. 그렇게 추상적인 존재로 하나님을 만난다는 일이 얼마나 복잡하고 힘든 일인지를 너희가 실컷 겪었잖아. 그렇죠. 그러면 그 시대를 마감하고 방법론이 싹 바뀌어야 되는 거겠지. 그게 뭔데요? 그러면 너희들이 지금 뭐야? 사람이잖아. 예, 그렇죠. 그러면 사람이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게 뭐야? 사람이지 뭐. 개 보고 너 누구니? 그렇게 <laughs> 묻는다고 개가 멍멍 멍멍 그러면 개를 그 말 듣고 멍멍거리는 소리를 듣고 개를 압니까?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나무가 막 큰 바람이 부니까 흔들거리고 있어. 너 뭐야? 그런다고 그게 알아지는 겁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으로 본다. 그럼 자기가 누구야? 사람이야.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인식을 시작하고 그런 것을 방법론으로 삼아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처럼 확실한 게 어디 있겠어요? 응? 그때는 그랬다 그 말이야. 지금은 물론 그 다음에 영적인 시대로 감지하고 감동하고 깜놀하고 느끼고 깨달으며 가는 이런 시대로 또 변했지만 말이지. 그때는 사람으로 대하는 것만큼 하나님을 아는 구체적이고도 실질적인 방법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임마누엘 시대, 이스라엘 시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라고 씨름하던 시대로부터 임마누엘 시대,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사람 속에 오셨다. 이거요. 그렇게 해서 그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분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주 가까이에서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알아가기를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그 사람이 밥 먹고 어떻게 힘들고 뭐 병들고 그냥 아이도 낳고 뭐 어쩌고 그러는 그 인간이라고 하는 몸을 가진 존재가 하는 그 모든 겪는 과정을 예수님이 다 보여주시면서 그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진상을 아주 실질적이고도 구체적으로 그렇게 깨닫고 이해하고 알게 되어가는 과정이 임마누엘 시대라 말이죠. 그런 시대가 오기 전에 이스라엘 시대가 얼마나 깜깜했습니까? <clears throat> 지금 하려고 그러는 얘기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셨는데 누가 그 일을 알았죠? 알긴 뭘 알아. 응? 예수께서 탄생한 얘기 지금 와서 성탄절 어쩌고 그러면서 날짜를 하루 결정해놓고 난리를 치는 거지. 누가 알아? 그러니까 그때로 돌아가서 보니까 어떤 저기 동방의 박사들이 말이야. 박사 그러면 요즘 말하는 그 박사 얘기, 닥터 얘기가 아니잖아. 그것은 그 시절의 박사라는 그 말은 뭐냐 그러면 이렇게 몸뚱이를 가지고 밥 먹고 살아가는 이것 말고 그 안에 들어있는 속내, 그리고 그 위에 초월하여 있는 그런 존재, 그런 영성이고도 신비한 존재, 이 모든 것들을 영역을 넓히고 크게 하여 그런 것들을 알고 싶어서 그래서 몸부림을 치던 이들을 가리켜 하는 말이 박사였다는 말이야. 그이들은 그쪽에다 눈을 뜨고 그냥 거기를 파고들고 그냥 뭐 넓이를 높이를 깊이를 막 파고들다 보니까 그들이 알았다. 이런 소리가 되는 거지. 그래서 동방박사야. 왜 동방이야? 해 뜨는 곳에서 그랬다 이 말이야. 응? 그래서 동방박사, 그게 실질적으로 해 뜨는 곳에서 왔느냐 안 왔느냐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주 상징적인 이름이야.
해가 떠오르는 곳에서 그렇게 깨달음을 추구하는 이들이 아하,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구체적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계시네. 그리고 그분을 찾아오는 거지. 와가지고선 어린 아기를 보고 <clears throat> 그리고 아, 이분이 이렇게 오셔서 아기로부터 시작해서 자라고 그러는 과정 전체를 보여주어야, 그래야 인간으로서 오신 하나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아주 자세하게 그렇게 드러내 보여주는 게 되지 않겠어? 그러니까 그렇게 간단 말이지. 그래서 그 어린 아기가 알기로 하나님이 오셨다는데 그분을 알아먹은 사람이 있냐고. 없잖아. 응? 그래서 잡아 죽이려고 그랬잖아. <laughs> 그래서 애굽으로 도망갔잖아. 그래서 숨었잖아. 아니 내가 성지순례 하다가 애굽에 예수님이 아기 때 거기 오셔서 숨어 있었다고 그러는데 뭐 거기가 그 땅이 꼭 맞는지 어쩐지 뭐 관심도 없지만 말이야. 어느 지하실을 갖다 소개하더라니까 그러네. <laughs> 그래서 아이 자식들 장사해 처먹으려고 별걸 다 만들어놨네. 속으로 그랬습니다. 근데 하여튼 거기서 숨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이 뭐요? 이 세상을 상징하자. 그래서 세상 속에 숨어 계신 것이요. 오셔 계셔도 숨어 계시다 말이야. 사람으로 오셔서 다 누구나 보면 알 수 있는데 숨어 계셔. 뻔히 보아도 몰라. 그래가지고 되돌아온 이스라엘 나라로 온단 말이죠. 유대 나라로 돌아와요. 와가지고 목수 노릇으로는 아버지 조수 노릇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자란다 말이야. 근데 그렇게 소년이 하나가 자라고 있어. 그게 소년으로 보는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아기로 예수님을 만난 그 성탄절 얘기야. 소년으로 보는 이야기가 나와. 그 다음에 그분이 이제 청년으로 이제 이 성장 성숙을 해나가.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구체적으로 일생을 통하여 아주 짧은 기간, 한 3년 되나? 이런 동안에 그 인간의 모습으로서 하나님을 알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이 누군지 몰라서 알려고 실험질을 하던 그런 시대를 종주교를 찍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람으로 맞닥뜨려 알게 되는 거지. 그렇게 되기 전에 일어나는 일이 뭐야? 깜깜한 밤이야. 그래서 밤은 잉태의 시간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말이죠. 지금은 대낮이라고 그래? 그래서 예수님을 다 아는 것 같아. 그런데 우리가 안다고 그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인식이 우리 몸뚱이를 가지고 살아가는 인간이야.
그러니까 그런 데서 아이고 그냥 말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이가 이 세상에 오셨다네. 그러니까 그분한테 좀 잘 좀 보여야 되겠네. 그리고 그분한테 간절하게 기도를 좀 해야겠네. 이것 좀 이렇게 해달라고 애걸복걸 해야 되겠네. 밥을 굶으면서라도 그냥 그분한테 그 해결을 봐야 되겠네. 아이고 잠을 안 자고라도 기도해서 그러겠네. 무엇으로 위하여? 몸을 가지고 오늘 살아가는 이 땅에서 이 삶에 있어서 그것이 아주 복되고 지 마음에 드는 그런 육체적인 인생을 살아보려고 그러는 거 아니요? 그러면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통하여 배우는 게 결국은 뭘 배우느냐? 지들이 이 땅에서 세상 용어로 해갔어요. 개긴다고 그래, 개겨. 그 개기는 데 있어서 그 도움을 주는 그런 존재로 그분을 인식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그 하나님의 실상을 보여주시려고 사람이 되어 오신 게 제대로 되는 겁니까? 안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밤이다 그런 말이야. 그 사람 사는 게 그런 역사가 그래요. 박정희 대통령 때 박정희 대통령께서 경제를 살려서 이러고 싶은데 그렇게 하자고 하다 보니까 독재가 일어나고 그 독재 속에서 또 한몫 끼어가지고 득 보는 놈도 있고 그래서 불법도 있고 말이야. 그 별놈의 일이 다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일일이 챙겨서 쟤 갖다 감옥에 쳐놓고 뭐 그러다 보면 할 일을 못하지 않겠어. 그러니까 학생애들이 대학생애들이 자꾸 데모를 하고 그러니까 대학 총장들을 청와대로 불러다가 그래서 거기서 회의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이 말 저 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고 봅니까? 여러분들이 좀 협조를 해서 같이 좀 정리를 해줘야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제가 이걸 이렇게 하고 싶은 사람인데 잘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말하고 저 말하고 뭐 그러니까 막 혼란에 빠진 거야. 그러니까 어느 대학의 총장께서 나이 드신 할아버지 총장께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외쳤다는 소리가 소문이 나 있었죠. 네, 그건 저도 들었어요. <laughs> 그리고 깔깔깔 웃다가 질려가지고 그리고 숨도 제대로 못 쉬었다니까 그러네. 무슨 소리인데 그래? 별소리 아니야. 들어보면 벌떡 일어나더니 소녀는 잘한다. 그러고 덜썩 주저앉았대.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쳐다봤대. 다들 보고 뭐라고 그래? 소녀는 잘한대. 그러니까 대학 총장쯤 되는 애들이 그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그 박정희들 몰랐겠어? 그러니까 다들 입 다물고 회의 끝내고 흩어 헤어졌다고 그래. 응? 그 지금도 마찬가지요. 그래서 소녀는 잘하고 있는 거야. 모든 게 잘하고 있어. 그래, 지금 밤이야. 밤이 뭐냐? 잉태의 시간이야. 밤이.
그래서 그 밤 시간이 없이 낮만 있으면 그냥 도로댕기고 싸돌아댕기고 이리저리 휘말려가지고 그러느라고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 그 철학이라는 게 언제 나오느냐? 시대적인 밤에 나오는 거야. 응? 그러면 종교는 언제 나오느냐? 시대적인 밤에 나오는 거야. 그러면 한 사람이 그런데 눈을 뜨고 이렇게 진전을 하는, 전진을 하는 그런 인생으로 터닝하는 그런 터닝 포인트가 언제 나오느냐? 인생의 한 밤을 지낼 때 그때 나온단 말이야. 응? 뭐 남의 얘기할 것 없이 너는 어땠어? 이렇게 묻는다면 나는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그 밤마다 터닝 포인트를 그때마다 경험하며 살았다. 이렇게 고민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충청도 천안에서 만세운동하는 그 우리 증조 할아버지 밑에서 태어난 놈이야. 그래가지고 그냥 뭐 취직을 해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취직을 해. 자, 북한 말이야. 응? 함경도 쪽에 가서 거기 가서 있었어. 그러다 해방이 됐어. 응? 해방이 되니까 그냥 우리 할머니 등에 엎혀가지고 서울로 내려온 거야. 그런 때 그냥 우리 할머니 등에 엎어서 부들부들 떨면서 내려왔어. 응? 그래가지고 다시 충청도로 내려왔어. 6.25를 만나. 그래가지고 그냥 우리 할아버지도 총살을 당하시고 우리 작은 아버지도 전사하시고 상이용사가 되시고 얼마나 고통스럽게 살았는지 몰라. 우리 아버지도 그냥 고통 속에 가난 속에 헤매면서 그렇게 나를 길렀어. 그렇게 하면서 여기까지 왔다 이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살아온 과정 속에서 돈 많고 신나고 아주 신났던 시절보다 그 한밤의 것들이 아, 그때그때마다 새로운 나를 탄생시켰구나. 탄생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자라는 것도 그래. 그래서 소년은 자라는구나. 오늘도 그렇다. 오늘 이 시대를 가리켜 한밤이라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잉태의 시간으로 알고 즐기세요. 밤은 잉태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해산의 시간입니다. 응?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 다 해산해서 함께 계신데, 애기 계신데 누가 알았어? 아무도 모르잖아. 지금도 마찬가지야. 아무도 몰라. 모르고 헤매는 거야. 그게 밤이야. 그래서 거기서 눈이 떠지는 거야. 이런 과정이 밤이다. 지금 이 밤을 생산적으로 신나게 잘 누려보기를 바란다. 누리자. 이렇게 함께 가자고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